그 다음은 이제 관광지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예.
이번에도 이제 먼저 한국 관광지 먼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뭐 일본 분들한테 뭐 가장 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관광지라고 하면은 뭐 서울, 그 다음 뭐 부산, 뭐 그 다음은 이제 뭐 제주도 정도 되겠죠.
예.
근데 오늘은 이런 그 서울, 부산, 제주도 말고 다른 곳을 좀 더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laughs> 예, 이런 뭐 다들 아는 분 아는데 말고 이런 데도 있다.
그렇죠. 예.
<laughs> 예, 먼저 오상부터 한번 소개해 주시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울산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부울경 쪽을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추천을 드리는데, 뭐 일본에서는 교토, 한국에서는 경주를 이제 많이 들고 오죠.
아, 예. 예. 아, 예.
근데 이 경주도 물론 예전에는 저도 이제 뭐 한국에서 뭐 수학여행으로 가는 경주, 역사여행 이렇게 됐었는데, 최근에 이제 이번에 한국 가서도 제가 경주를 한번 가봤는데 좀 많이 분위기가 바뀌었더라고요.
어,
젊은 친구들이 흔히 말하는 인스타그램이 유행을 하다 보니까 뭔가 좀 이제 인스타그램 감성집, 그 젊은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카페, 그 다음에 디저트가 이제 뭐 경주의 옛 문화랑 융합이 되어가지고, 아, 이거는 관광자원으로도 일본 사람들에게도 참 보여주더라도 상당히 좋을 것 같다 하기 때문에 기존에 뭔가 좀 딱딱한 한국의 역사를 알아야지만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가더라도 흔히 뭐 젊음의 거리가 약간 옮겨간 듯한 그런 곳이 이제 경주에도 황리단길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예. 예. 음, 어. 아, 황리단길이요.
예, 황리단길.
<laughs> 예.
예, 그쪽에 가면은 이제 상당히 이제 한국 분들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예.
평일에도 많이 계시고 주말에는 20대 친구들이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어, 예. 아이고.
예, 그래서 한국 사람들의 어찌 보면 이제 좀 트렌드를 알 수 있는 것도 그곳이기 때문에 저는 그걸 좀 상당히 좀 추천드렸어요.
<laughs> 예. 음.
일본 분들에게도.
저도 사실은 수학여행 이후로는 경주를, 아, 네, 맞습니다.
안 가보셨죠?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일반적이에요.
<laughs> 예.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희 시청자들도 알려주시더라고요.
예. 오.
그게 요즘 hot place다, 한국에서는.
Hot place.
Hot place.
이런 젊은 분들이 즐겨가는 그런 새로운 문화가 오기 전에도 사실은 경주는 볼거리가 워낙 많은 곳이었잖아요.
워낙 많은, 예.
예. 역사도 배우고 이제 <laughs> 예.
최신 트렌드도 알고. 한국 젊은 친구들은 어떤 인스타그램 감성을 가지고 있을까?
아, 그 울산 출신이시잖아요.
아, 예. 예.
울산 쪽에서는 뭐 어디 괜찮다 이렇게 소개해 주시고 싶은 곳 없으신가요?
아마 일본 분들에게도 홋카이도 분들이 울산 하면은 이제 울산? 근데 일본 분들 중에서는 자동차에 근무하신 분들한테 울산이라 하면은 아하 이제 말씀하실 게 많이 계시는데 좀 뭔가 비즈니스적으로는 좀 유명한 동네거든요.
아, <laughs> 예.
うん。
음,
울산 뭐 저희 동네 같은 경우에는 뭐 요즘 태화강 그쪽이 이제 뭐 국가 그 공원으로 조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좀 개발한다는 거를 좀 봤고.
예, 예.
まあ、日本でも日本でいう名古屋みたいな都市なんです
예. 아,
아, 나고,
けど、まあ、名古屋に持ってる皆さん、日本の皆さんのイメージとまあ似たようなもんだと思っていただければ。
아, 그러고 보니까 약간 도요타, 뭐, 현대, 그 이미지가 <laughs> 좀 비슷하게 있네요.
야, 예, 약간 그런 비슷한, 예, 비슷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예.
이게 또 저희 홋카이도에 아바시리라는 이제 저희 그 감옥으로 유명한 <laughs> 곳이 있는데 아바시리가 저희 울산 남구랑 또 자매결연을 맺고 있습니다.
예. 예.
ほう。
예.
호.
그래서 또 굉장히 또 교류가 활발하기 때문에 또 아바시리 사는 분들은 여기가 우리 <laughs> 한번 들러보시면 또 그것도 나름의 재미가 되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음.
그러면 이제는 츄미코상은 혹시 뭐 있으신가요?
毎年私たちが韓国に行くたびに行くところっていうのが、ソウルからちょっと東の方に行ったカンウォンドってとこにあるソラク山。
음.
日本語でなんて言ったらいいでしょう。
설악산.
<laughs> ソラク山っていう有名な山があるんですけど、そこがすごくヒーリングになって、まあ、食べ物も美味しいですし、で何よりなんか現地の観光に来てる韓国の人がたくさんいらっしゃるので、そういう現地民が行く場所なんだっていうのを感じられる場所なんじゃないかなと思うんですが。
설악산.
생각해보면 또 그 동네가 아까 음식 때 말씀하셨던 <laughs> 물회!
물회가 또 기가 막힌 동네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예.
가서 이제 뭐 구경하시고 물회도 한 접시 하시고.
그렇죠.
うん。
제가 또 이제 그 홋카이도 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한국 관광 코스가 있어요.
네.
저는 이제 뭐 어떤 도시를 뭐 이렇게 콕 집어서 소개를 한다기보다는 이제 제가 굉장히 자전거를 좋아하는데 한국 자전거길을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여기 그 삿포로도 일단은 워낙 경치가 예쁘다 보니까 자전거길이 너무 좋습니다.
음. 어. 음.
うん。
예, 뭐 저기 뭐 오쿠라야마, 뭐 테이네이산, 그리고 또 저기 시로이시구에서 저기 키타히로시마까지
음.
うん。
음.
쫙 예쁘게 이어진 이 자전거길이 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도 굉장히 예쁘게 여기 인천, 또 이제 공항이 있는 <laughs> 인천부터 시작해가지고 부산까지 쭉 자전거길이 이어져 있거든요.
그러죠. 음.
근데 일본 분들 중에서도 자전거 좋아하는 분들이 뭐 한 일주일 정도 휴가를 내고 한 3박 4일 정도 이렇게 인천에서 시작해서 부산까지 자전거로 내가 그 휴가 기간 동안 한국을 횡단했다.
어. 음. 음. 어.
좀 되게 뜻깊은 그 추억이 되지 않으실까.
음.
또 요게 또 굉장히 좀 성취감을 줄 수 있게
그렇죠.
うん。
예.
중간중간 주요 요소에 이 스탬프를 찍는 게 있어요.
아,
<laughs> 도장 찍는 게.
도장 찍는 거 중요하죠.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인천에서 그 스탬프 수첩을 사서 땅땅땅땅 찍어서 부산까지 가시면은
음.
ほう。
이제 또 저희 행정안전부에서 소정의 이 그 상장 같은 거를.
행안부에서 아니, 국가에서 공인으로 상장까지.
예.
그래서 뭔가 이게 게임하는 느낌이네요.
예, 맞아요.
퀘스트를 하면은 퀘스트에 대한 보상을 준다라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뭐 말씀 주신 대로 성취감이 좋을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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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또 외국에 처음 나가면은 교통 신호가 달라서 이거 어떡하지 할 수가 있는데 자전거만 이제 다닐 수 있는 전용 도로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수백 킬로가.
음,
그렇다 보니까는 이제 외국에서 자전거를 타는데도 좀 이제 무섭지 않게 탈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요 코스를 한번 꼭 여기 그 홋카이도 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그 홋카이도 관광 코스를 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한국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관광지 중에 하나가 여기 홋카이도잖아요.
예, 그렇죠.
지금 여기 저도 그 통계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코로나 이전에는 연간 60만 명 가까운 분들이 홋카이도를 방문하셨어요.
예.
한국 분들이. 그리고 이 일본 안에서도 지금 도도부현 중에 13년 연속 매력도 1위.
아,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도시.
うん。まあ、旅 行といえば ね。うん。
그러니까요. 뭐 일본 분들한테도 너무 사랑받는 곳인데, 사실 이제 그 홋카이도 하면 생각나는 곳이 이제 당연히 제일 먼저 삿포로죠.
그렇죠.
삿포로 관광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다는 라벤더가 있는
うん。
음,
후라노, 비에이, 그 다음은 이제 저기 노보리베츠에 뭐 온천을 가신다거나,
그렇죠.
うん。
그리고 러브레터의 고장 <laughs> 오타루죠.
오타루. 예,
한국에서 홋카이도로 오는 분들이 이 홋카이도 하면 이제 기대하는 풍경이라는 게 그 오겐키데스까 할 때 그 설경
그렇죠.
うん。
설경이죠.
요런 거를 많이 보러 오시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laughs> 그런 유명한 관광지보다는 조금은 이제 이런 데도 있습니다.
음,
여기도 혹시 기회가 되면은 방문해 보세요. 요런 곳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브이로그를 찍으시면서 홋카이도 여기저기도 많이 다녀보셨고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소개하고 싶은 곳이 있으신가요?
예. 그러니까 이게 홋카이도가 의외로 크지 않습니까? 홋카이도 자체만 하더라도 뭐 남한의 80% 정도의 이제 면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의외로 이제 이동하는 거리가 좀 꽤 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경치를 보면 뭐 본인이 렌트카를 한다라든지
<laughs>
うん。
음,
아니면 뭐 기차를 타고 좀 장거리를 간다든지 하면은 정말 여러 가지 볼거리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홋카이도 저쪽 이제 동쪽 거기다 좀 약간 북쪽 지역에 좀 산 적도 있기 때문에 그쪽 지역에서는 흔히 말하는 외부 관광객들이 많이 안 오세요. 그러니까 외국인 관광객들이.
음, 네네.
근데 일본 사람들은 오히려 예를 들어 뭐 아까 말씀드린 자전거라든지 혹은 이제 바이크, 일본 오토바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타고 단순하게 이제 드라이브하는 경우로도 많이 오시거든요.
음, 네. 아, 네.
그 중에서는 이제 아까 말한 뭐 일본은 전국구로 유명한 노보리베츠라는 온천이 있다면은 저희도 그쪽 이제 북쪽에는 이제 소운쿄라는 이제 온천 지역이 있습니다.
아, 예.
이 지역도 이제 케이블카도 있어가지고 눈 설경을 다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겨울이 되면 이제 효바크 빙폭 축제라고 이제 축제가 있는데 얼음을 갈아가지고 이제 조각을 만들어놔요.
네. 아, 그런.
예. 그 헬멧 쓰고 이제 위에 천장에 고드름이 생기는 이제 그런 곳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일본에 있으면서도 거의 20년간 여러 마쓰리 축제를 다 가봤는데 넘버원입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박력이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좀 박력이 넘친다고 해야 되나? 예, 상당히 이제 좋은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온천도 즐기고 설경도 보고 그런 겨울철 특히 축제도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저는 이 소운교라는 지역을 상당히 추천하는 편입니다.
저도 이번 겨울에는 한번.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어휴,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츄미코상 같은 경우는 이제 또 혼슈 뭐 여러 군데를 많이 아실 텐데 또 비교해 보면서 이제 듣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 좀 마음에 드셨던 곳이 있으신가요?
そうですね。日本人にとっても北海道って旅行に行く場所で、なんか、で、かこんく観光のコースも韓国の人が行くコースと日本の方が行くコースってそこまで違いってないんですよ。なので日本人の人もあんまり知らない場所多いんですけど、なので、まあ、韓国の方も日本の方も一回レンタカーしてとにかく北の方に行っていただいて、もう大自然を感じていただきたい。
음.
なんか特定の、まあ、街がいい、まあ、そういうのっていうよりはレンタカーして、まあ、自転車乗ってバイクに乗っていろんな場所に行ってみると、本当にもう本州では見たことのない、韓国では見たことない風景っていうのがもうそこら中に広がっているので。
저한테 굉장히 인상 깊었던 곳이 한 군데가 있는데 뭐 오늘 굉장히 <laughs> 얘기를 많이 했던 히가시카와 초라는 곳이 <laughs> 우연히도 <laughs>
아, 우연이네요. 예. 우연으로 많이
우연히.
왜 이렇게
나오네요.
うん。
사실 이 히가시카와 초라는 곳은 이제 홋카이도 제2의 도시
예. 예.
う ん。
아사히카와의 근처에 있는 곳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를 일부러 관광으로 가시는 분은 한국인 중에는 안 계실
아마 안 계실 거예요. 예.
日本の方もちょっと難しいかもしれないですね。
거예요. 그렇죠. 아마 일본 분들 중에서 히가시카와라는 이름이 생소한 분들도 많이 계실
아마 많이 계실 거예요. 예.
うん。
거예요. <laughs> 예. 히가시카와를 상징하는 키워드가 사진의 마을이라는 키워드인데 이게 사진의 마을도 이것도 잘 와닿지가 않잖아요.
오.
<laughs> 이게 뭐 사진의 마을이 뭐냐면은 사진에 아름답게 찍히는 마을을 만들고 사진 행사들을 많이 여는 요런 게 이제 사진의 마을이라는 건데, 굉장히 좀 이런 작은 마을에서 이렇게 확고하게 그 동네 이미지가 있는 거는 사실 흔치가 않잖아요. 인구 8천이라고 그러면은 한국의 분들 기준으로는
うん。
군면리, 예.
그 정도 수준이잖아요.
예.
여기에 보면은 2002년도에 조례를 하나 제정을 했습니다. 조례 이름이 아름다운 히가시카와의 풍경을 아끼고 성장시키는 조례.
호.
<laughs> 그래서 여기 이제 그런 주거 환경의 모델이라 해서 그 이제 뭐 그린 빌리지라는 곳을 만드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뭐 나무는 뭐 어디부터 어디 사이에 뭐 떨어져 도로에 뭐 떨어져서
호.
심기, 몇 그루 이상 심기, 기름 탱크 같은 미관 해치는 거는 어떻게 하면 감출 수 있고 울타리는 어떤 색으로 이렇게 하고 이런 그 가이드라인을 이 정 차원에서 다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산책하면서 사진 찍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밌게 그 즐길 수 있는 동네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홋카이도는 한번 가서 삿포로 이런 유명한 데는 가봤는데 이번에는 한번 색다른 데를 가보고 싶다 라면은 여기 히가시카와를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うん。で、東川町ももちろんそうですし、北海道本当に日本の方も知らないんですけど、その町とか村とかものすごくたくさんあって、もう東川町みたいにいろんなことをしっかりアピール、もう個々でアピールしてるとこ多いので、もう多分どこに行っても楽しめると思いますね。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홋카이도 자체가 원래는 뭐 이거 시정촌이 200개가 넘었었는데 지금 200개가 이제 내려 점점 이제 합병이 되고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흔히 말하는 이제 마을 단위로 서로 서로 좀 뭔가 좀 이제 특색을 내야 된다.
うん。
예, 맞습니다.
네, 그런 지역이 상당히 이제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히가시카와도 이제 흔히 말하는 카미카와 이제 진흥국 그쪽이 이제 관내 소속이 돼서 그 위에도 이제 카미카와 쪽 같은 경우에서도 뭐 스즈키라든지 일본 기업이랑 같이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흔히 말하는 지역을 좀 이제 살린다든지 많이 있잖아요.
예. 아오, 네, 맞습니다. 예. 아우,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지자체, 그러니까 이게 뭐 남 얘기가 아니고 솔직히 대한민국에서 봐서도 흔히 말하는 다 서울에 살고 싶다, 대도시 가고 싶다는데 오히려 이제 홋카이도 이런 데 보면은 오히려 이제 이런 지역에서도 어느 정도 그들만의 커뮤니티가 생기고 분명히 여기 있더라도 만족하는 삶을 살 수가 있구나. 우리가 삶에 있어서 이런 라이프 스타일도 있구나라는 어찌 보면 참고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관광이라는 측면과 더불어서 뭐 해외에서도 뭐 어찌 보면 좀 좋은 본의 견문을 넓힌다는 측면에서도 상당히 이제 그쪽 지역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오토이네 푸무라라는 곳에서도 계셨었잖아요.
예, 예,
거기도 굉장히 뭐 작은 마을이지만, 예, 뭐 나름 유명한 소바라든가,
예,
うん。
예, 예.
예, 이런 관광 상품을 많이 개발했었다고 알고 있는데 어떠셨어요? 뭐,
오토이네프 같은 경우에는 오토이네프 소바라든지 아니면 거기 이제 학생 예술 고등학교가 상당히 유명해서 거기 또 이제 목공이라든지 예, 그런 장면으로 이제 하나 이제 특색을 만드는 거죠.
예, 음, 예,
작은 마을이지만은 우리 마을에는 이제 이런 게 있다라는 식으로 그거는 정말 뭐 홋카이도 어느 마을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주변에서 무조건 하나의 자기들만의 색깔을 만들어서 이제 다른 지역에는 이게 없으니까 이거를 보러 와주세요.
음, 예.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하면서 또 반대말로 하면 그런 식으로 프로페셔널리스트를 이제 계속 만들어내는, 오히려 작은 마을에 가면 갈수록 그런 특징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진짜로 이제 관광지 얘기를 <laughs> 예, 정리를 하고 이제 드디어 마지막 음악 얘기로 좀 넘어가
예. 예.
うん。
볼까 하는데요.